혹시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이 아직도 매일 뜨거운 물로 목욕하고 계신가요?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제가 전해드릴 내용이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30년간 노인의학을 전공한 의사로서 수많은 응급 상황을 목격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일상적인 목욕이 원인이 된 사고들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목욕이 뭐가 위험하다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실제 통계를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가정 내 사고 중 30% 이상이 욕실에서 발생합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중 상당수가 예방 가능한 사고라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왜 나이가 들수록 목욕 방법을 바꿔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전하고 건강하게 목욕할 수 있는지 완벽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보신 후에 판단해 주시고 지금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정말 중요한 이야기니까요. 제가 지난 30년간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마주한 응급 상황 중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12월 평소 건강하다고 자부하던 72세 김순창 어르신이 갑자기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가족분 말씀으로는 평소와 다름없이 저녁 목욕을 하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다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 일시적인 심정지 상태였는데 다행히 빠른 응급처치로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김 어르신께서 의식을 되찾으신 후 첫 마디가 선생님, 목욕만 했는데 왜 이런 일이? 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김 어르신처럼 목욕과 심장 문제의 연관성을 모르고 계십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 기능이 점차 약해집니다. 젊을 때는 온도 변화에 순간적으로 적응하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65세가 넘으면 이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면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면서 혈압이 갑자기 떨어집니다. 이때 심장은 혈압을 정상으로 되돌리기 위해 더 빠르고 강하게 뛰어야 합니다. 문제는 고령자의 심장이 이런 급격한 변화를 감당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심장질환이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이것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겨울철 욕실에서 발생하는 급사 사고가 교통사고 사망자보다 많다는 충격적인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물 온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40도를 넘지 않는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세요. 온도계가 없다면 손목 안쪽에 물을 뿌려보세요. 약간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목욕 시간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기분이 좋아도 15분을 넘기지 마세요. 몸이 따뜻해진다고 느끼면 그때가 나올 때입니다. 목욕 전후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탈수 상태에서는 혈압 변화가 더욱 심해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혼자 목욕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족이 집에 있을 때 목욕하거나 최소한 목욕 들어간다고 알리고 들어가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깨끗해야 건강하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지난달 제 진료실에 오신 69세 박점자 할머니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심한 가려움증 때문에 밤잠을 설치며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온몸이 빨갛게 부어올라 있었고 긁어서 생긴 상처까지 있었습니다. 할머니, 평소에 어떻게 씻으세요? 라고 물어보니 매일 때밀이 수건으로 구석구석 박박 문지른다고 하셨습니다. 50년 넘게 그렇게 해왔는데 갑자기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다고 하셨죠. 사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피부는 극적인 변화를 겪습니다. 20대에 비해 유분 생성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고 각질층도 얇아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매일 뜨거운 물과 강한 비누로 씻으면 피부의 자연 보호막이 완전히 파괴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한번 파괴된 노인 피부의 보호막은 회복되는데 젊은 사람보다 세네 배 더 오래 걸린다는 점입니다. 그러는 동안 피부는 무방비 상태가 되어 각종 세균과 알레르기 물질에 노출됩니다. 국내 한 대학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목욕하는 70세 이상 어르신들의 피부염 발생률이 일주일에 두세 번 목욕하는 어르신들보다 3배 이상 높았습니다. 박 할머니의 경우도 목욕 방법을 바꾼 후 2주 만에 증상이 크게 호전되었습니다. 지금은 가려움 없이 편안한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올바른 목욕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목욕 횟수를 일주일에 세네 번으로 줄이세요. 매일 씻지 않아도 위생상 전혀 문제 없습니다. 둘째, 비누 사용을 최소화하세요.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 등 꼭 필요한 부위에만 사용하고 팔다리는 물로만 씻어도 충분합니다. 셋째, 약산성 pH 5.5에서 6의 제품을 사용하세요. 일반 비누는 알칼리성이라 피부를 더욱 건조하게 만듭니다. 넷째, 목욕 후 3분 이내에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이 골든타임을 놓치면 피부 수분이 급격히 증발합니다. 다섯째, 때밀이는 절대 금물입니다. 부드러운 수건으로 살살 닦아주는 정도로 충분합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가장 가슴 아프게 지켜본 사고 유형이 바로 욕실 낙상입니다. 지난해 봄 평소 건강하셨던 75세 이 할아버지가 구급차로 실려왔습니다. 목욕 후 욕조에서 나오시다가 미끄러져 넘어지면서 대퇴골을 골절당하신 것이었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지만 그 후 할아버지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평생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시던 분이 갑자기 도움 없이는 걷기도 어려워진 것입니다. 6개월 후 재활을 마치고 퇴원하셨지만 예전의 활기찬 모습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욕실 낙상이 무서운 이유는 단순히 다치는 것에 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은 노인의 마지막 골절이라고 불립니다. 골절 후 1년 내 사망률이 1% 이상이고 살아남더라도 절반 이상이 이전과 같은 일상생활을 하지 못합니다. 왜 어르신들이 욕실에서 넘어지기 쉬울까요? 첫째, 물기로 인한 미끄러움은 기본이고 비누거품까지 있으면 바닥이 스케이트장처럼 미끄러워집니다. 둘째, 뜨거운 물로 인한 일시적 혈압 저하로 어지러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 나이가 들면서 평형 감각과 반사신경이 둔해져 넘어질 뻔한 상황에서 몸의 균형을 잡기 어려워집니다. 넷째, 욕실의 좁은 공간에서 몸을 자유롭게 움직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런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것은 미끄럼 방지 매트입니다. 욕조 안과 바닥에 깔아두세요. 비용 대비 효과가 가장 큰 안전장치입니다. 안전 손잡이도 꼭 설치하세요. 욕조 옆, 샤워 부스 안, 변기 옆에 견고하게 고정된 손잡이가 있으면 위급할 때 생명줄이 됩니다. 무엇보다 추천하는 것은 의자에 앉아서 샤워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낙상 위험이 90% 이상 줄어듭니다. 요즘은 욕실용 의자도 다양하게 나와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목욕 전후에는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천천히 움직이고 한 번에 하나씩 동작하세요. 급하게 일어나거나 방향을 바꾸지 마세요. 가능하다면 가족에게 알리고 목욕하세요. 특히 80세 이상이거나 지병이 있으시다면 더욱 중요합니다. 네 번째 위험 마이너스 체온 조절 장애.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위험이 바로 목욕 후 체온 관리입니다. 작년 겨울 혼자 사시던 84세 최 할머니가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되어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체온이 33도까지 떨어진 저체온증이었습니다. 가족들은 따뜻하게 목욕까지 하셨는데 왜? 라며 당황해 하셨습니다. 조사 결과 할머니는 평소처럼 뜨거운 물로 목욕을 하신 후 난방이 잘 안되는 방에서 머리를 말리시다가 쓰러지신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체온 조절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체온이 조금 떨어져도 몸이 자동으로 열을 만들어내지만 노년기에는 이런 반응이 둔해집니다. 특히 뜨거운 목욕 후에는 혈관이 확장된 상태이기 때문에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면 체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뜨거운 국을 찬바람에 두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안전한 체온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욕실을 미리 따뜻하게 데워두세요. 목욕 30분 전부터 온풍기나 히터를 틀어 실내 온도를 올려두세요. 둘째, 목욕 후 즉시 따뜻한 수건으로 몸을 완전히 말리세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증발하면서 체온을 빼앗아갑니다. 셋째, 머리카락도 빠르게 말려야 합니다. 젖은 머리는 체온 손실의 주요 원인입니다. 넷째, 목욕 직후 따뜻한 옷을 입으세요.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따뜻한 음료를 마셔서 몸 안쪽부터 체온을 유지하세요. 여섯째, 겨울철에는 목욕 시간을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로 조정하세요. 하루 중 가장 따뜻한 시간대입니다. 최 할머니도 퇴원 후 이런 방법들을 실천하며 안전하게 겨울을 보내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 위험 마이너스 과도한 청결이 면역력 저하. 깨끗하면 깨끗할수록 좋다는 생각 정말 맞을까요? 최근 놀라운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매일 항균 비누로 몸을 씻는 75세 이상 어르신들이 일반 비누를 쓰는 어르신들보다 감염에 더 자주 걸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피부에는 약 1조 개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 중 대부분은 우리 몸을 지켜주는 착한 세균들입니다. 이들은 나쁜 세균이 침입하는 것을 막아주고 면역계를 활성화시켜 줍니다. 문제는 매일 강한 항균 제품을 사용하면 이런 착한 세균들까지 모두 죽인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착한 세균들이 빠르게 회복되지만 나이가 들면 회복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제 환자 중 77세 윤병기 할아버지는 평생 하루 두 번씩 항균 비누로 온몸을 씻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세균이 무서워서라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매년 겨울마다 피부 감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항균 제품 사용을 줄이고 일반 순비누로 바꾸신 후에는 신기하게도 감염이 줄어들었습니다. 적당한 양의 착한 세균들이 피부를 지켜주기 시작한 것입니다. 건강한 피부 미생물 환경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항균 제품 사용을 피하세요. 99.9% 세균 제거 같은 문구가 적힌 제품들은 피부에 필요한 세균까지 죽입니다. 둘째, 순한 비누나 약산성 세정제를 사용하세요. 자극이 적고 착한 세균들을 보호해 줍니다. 셋째, 온몸에 비누를 쓰지 말고 꼭 필요한 부위에만 사용하세요. 넷째, 실내 습도를 50에서 60%로 유지하세요. 너무 건조하면 피부 세균 환경이 무너집니다. 다섯째, 프로바이오틱스가 포함된 스킨케어 제품을 고려해 보세요. 요즘은 피부용 유산균 제품들도 나와 있습니다. 심리적 저항 극복하기. 그래도 매일 안 씻으면 더럽고 냄새나는 거 아닌가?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걱정을 하십니다. 이해할 만합니다. 평생 길들여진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죠. 우리 부모님 세대는 어려운 시절을 겪으시며 청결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끼셨습니다. 또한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배려심도 강하십니다. 혹시 냄새가 날까봐 걱정하시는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면 일주일에 세네 번 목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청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서도 이를 확인했습니다. 냄새가 걱정되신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매일 부분 청결만 유지하세요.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등 냄새가 날 수 있는 부위만 매일 닦아주시면 됩니다. 전신 목욕은 격일 또는 이틀에 한 번으로 충분합니다. 젖은 물수건으로 몸을 가볍게 닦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신 목욕에 부담 없이 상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좋은 향의 바디로션이나 파우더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가족들과 대화할 때는 직접적으로 목욕 줄이세요 라고 말하기보다는 의사 선생님이 나이 들면 피부가 달라져서 너무 자주 씻으면 오히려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라고 자연스럽게 접근해 보세요. 수면과 목욕의 관계. 잠들기 전 뜨거운 목욕을 해야 잠이 잘 온다고 믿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젊은 사람들에게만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노인의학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에서는 오히려 잠들기 전 뜨거운 목욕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급격한 체온 변화가 수면 리듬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미지근한 물 38도 내외로 짧게 목욕하세요. 5에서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 목욕을 마치세요. 체온이 안정화될 시간이 필요합니다. 목욕 대신 발만 따뜻한 물에 담그는 족욕을 추천합니다. 전신 목욕의 위험 없이 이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목욕 후에는 따뜻한 우유나 카모마일 차를 마시면 자연스러운 졸음이 옵니다.
실천 가이드라인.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서 실천하기 쉬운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목욕 횟수는 일주일에 3, 4번이 적당합니다. 매일 목욕하던 습관에서 벗어나 점진적으로 줄여나가세요. 물 온도는 38도에서 40도를 유지하세요. 너무 뜨겁지 않게 미지근한 온도가 좋습니다. 목욕 시간은 10분에서 15분을 넘지 마세요. 길어질수록 피부와 심혈관에 부담이 됩니다. 안전장치는 미끄럼 방지 매트, 안전 손잡이, 욕실 의자를 반드시 준비하세요. 세정 제품은 순한 비누나 약산성 제품을 사용하고 온몸에 쓰지 말고 필요한 부위에만 사용하세요. 보습 관리는 목욕 후 3분 이내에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체온 관리는 욕실을 따뜻하게 하고 목욕 후 즉시 몸을 말리고 따뜻한 옷을 입으세요. 실내 습도를 50에서 60%로 유지하세요. 겨울철에는 오후 2시에서 4시경, 여름철에는 저녁 식사 전이 좋습니다. 응급 대비로는 가족에게 목욕 시작을 알리고 가능하면 누군가 집에 있을 때 목욕하세요. 이제 와서 뭘 바꾸기엔 너무 늦은 것 아닌가? 걱정하지 마세요. 제 환자분들을 보면 90세가 넘어서도 목욕 습관을 바꾸신 후 건강이 크게 개선된 분들이 많습니다. 피부 트러블이 줄어들고 낙상 걱정 없이 안전하게 목욕을 즐기게 되시죠. 건강한 변화에 늦은 시기란 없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처음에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2에서 3주만 지나면 새로운 습관에 적응하시게 될 겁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오히려 이게 더 편하고 좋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가족들의 이해와 지지입니다. 오늘 영상을 가족들과 함께 보시고 함께 실천해 보세요. 안전한 욕실 환경을 만드는 것도 가족 모두가 함께 해야 할 일입니다. 혹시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이 정보를 꼭 전해주세요. 작은 관심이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목욕은 단순히 몸을 씻는 행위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고 마음의 여유를 찾는 소중한 시간이어야 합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안전하게 목욕하시면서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로 여러분의 소중한 일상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